청계산장의 재판, 박은우 미스터리 스릴러. 뭐야, 무슨 일이야? 누군가 소리쳤다. 그와 함께 여기저기서 술렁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실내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한 곳에 집중되었다. 방금 총소리 아니었어? 하는 말과 파티에서 총이라니? 이것도 파티의 일부인가? 하는 말이 두런두런 흘러나왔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의 눈길이 모인 곳에 총을 맞고 쓰러진 사람과 역시 총을 들고 서 있는 사람이 있었으므로 또 가까이에는 화약 냄새가 진동을 했으므로 함부로 움직이는 사람은 없었다. 잠시 후 곰의 뒤편에 있던 사내가 총을 뺏기 위해 살금살금 다가가자 여우 가면의 바텐더가 그것을 저지했다. 그리고 곰에게 다가가 그의 손에서 총을 빼앗았다. 많은 사람이 안심하며 한숨을 쉬는 찰나 바텐더는 총을 들어 천장을 향해 두 번 발사했다. 천장의 등이 깨지면서 파편이 사방에 튀었다. 여자들이 비명을 질렀다. 사람들의 행동이 얼어붙었다. 고개를 돌려 쏘아보자 몇 사람은 움찔해서 뒤로 몇 걸음 물러섰다. 자, 파티가 좀 일찍 끝났습니다. 그래도 충분히 즐겼으리라 여겨집니다. 바텐더가 앞으로 나서며 말했다. 모든 사람들의 어리둥절한 시선이 그에게 집중됐다. 그들의 눈빛과 몸짓에는 이건 또 무슨 장난인가 하는 생각이 들어있는 듯했다. 바텐더는 손에 든 총을 가볍게 흔들면서 앞에 선 가면들을 둘러보았다. 그리고 바에 뒤로 돌아가 진열장을 한쪽으로 밀었다. 각종 술병이 가지런히 놓여있던 장이 옆으로 밀려나고 그 자리에 여러 개의 스위치판이 나타났다. 그는 그중 몇 개의 레버를 아래로 내리고 또 몇 개의 스위치를 눌렀다. 그러자 조명은 좀 더 밝아지고 사방에서 금속음이 들리기 시작했다. 사람들이 당황해서 소리가 나는 곳을 향해 고개를 돌렸다. 요란한 굉음은 아니었지만 그 소리가 창문의 셔터가 내려가는 소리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뭐야, 무슨 일이야? 누군가 소리쳤다. 그 말에 따라 다시 여기저기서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조용, 조용하세요.
바텐더가 제법 큰 소리로 말했다. 그리고 가까이 있는 곰과 모여있는 사람들 중 누군가에게 고개를 끄덕였다. 사람들 사이에서 검은 정장을 하고 피터팬 가면을 쓴 사람이 앞으로 나섰다. 곰과 피터팬의 손에도 어느새 총이 들려 있었다. 그 총들은 30명가량의 군중을 향했다. 바텐더가 잠시 바의 뒤편 오른쪽 아래쪽에 있는 CCTV의 모니터를 내려다보며 말했다. 2층에 몇 명이 있군. 가서 잡아와. 곰과 피터팬이 뒤로 돌아가 바텐더가 보던 것을 확인했다. 각각의 방들을 감시하는 모니터인 모양이었다. 그것을 보더니 피터팬이 2층으로 올라갔다. 잠시 후 바텐더가 말했다. 도대체 무슨 일인지 궁금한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그럼 간단히 설명을 드리죠. 지금부터 여러분의 신분은 인질입니다. 당연히 우리는 인질범이지요. 그리고 이제 하나의 연극이 시작됩니다. 바로 인질극입니다. 그가 설명을 한다고 했지만 아직도 갈피를 못 잡는 사람이 많았다. 인질극이라는 연극, 그건 또 어떤 형식의 파티가 될 수도 있지 않은가? 그게 대체 무슨 소리요? 인질극이라니. 한 남자가 앞으로 나서며 소리쳤다. 바텐더가 그의 앞바닥을 향해 총을 쐈다. 남자가 멈칫하다가 그대로 굳어졌다. 아, 설명이 부족한 모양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건 실제 상황입니다. 여러분은 이 총구 앞에서 인질이 되었고 앞으로 내 허락 없이는 어디도 갈 수 없습니다. 그럼 저 사람은... 여자가 바닥에 쓰러져 있는 드라큘라를 가리켰다. 맞아요. 그는 인질극의 첫 번째 희생자인 셈이죠. 그러니 내버려 두세요. 희생자가 없는 인질극이란 거의 없는 법이니까. 지금부터 여러분이 할 건 자신이 다음 희생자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것뿐입니다. 물론 따로 행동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 지시에 따라 조금씩만 움직여주면 됩니다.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돈이 필요한 거라면 내가 얼마든지 줄 수 있어. 꽤 비싼 옷을 입은 사내가 거만한 목소리로 말했다. 톰 크루즈 가면을 쓴 건장한 체격의 남자였다. 여우 가면이 소리가 난 쪽을 보자 일순 조용해졌다. 그는 거만하게 서 있는 톰 크루즈를 향해 저벅저벅 걸어가서는 갑자기 그 미간에 총구를 댔다. 그 바람에 톰 크루즈를 비롯한 주변의 인물들이 바짝 굳었거나 혹은 움찔하는 게 느껴졌다.
비록 총을 손에 들었다고 하나 혼자인 인지범이 인지들 가까이 다가온 만큼 좀 더 이성적이고 약간의 위험만 감수한다면 얼마든지 상대를 제압할 수 있을 터이나 그런 생각을 한 사람은 하나도 없는 모양이었다. 모두가 굳어진 가운데 여우 가면은 자신보다 한 뼘 정도 큰 톰 크루즈를 노려보다가 돌연 손에 든 총으로 그의 머리를 후려쳤다. 강한 충격을 받은 톰 크루즈는 옆으로 푹 쓰러졌고 그 옆에 사내들은 화들짝 놀라 두어 걸음 물러났다. 돈은 많은데 목숨은 하나뿐이라는 사실을 잊은 모양이군. 당신 목숨값이 얼만진 모르겠으나 여기선 내가 결정해. 누가 10원에 당신을 죽여달라고 하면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고 그럼 당신 목숨은 10원짜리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가리 닥치고 찌그러져 있어. 여러 사람에게 얘기할 때와는 달리 싸늘한 목소리였다. 고개를 돌려 좌중을 휘 둘러본 그는 천천히 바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 말했다. 모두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다. 혹시 무모한 생각을 하려는 분들을 위해 미리 말씀드리지요. 우선 제가 들고 있는 이 총은 이탈리아산 베레타 92 정품입니다. 전 세계 40여 개국에서 사용 중이며 우리나라에서도 군용 및 경찰용으로 쓰고 있죠. 탄창에 12발이 들어가고 약실에 하나, 여기서 3발을 쏘았으니 10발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총알보다 사람 수가 많으니 지금 한꺼번에 덤비면 나를 제압할 수 있으리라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총을 쏜다고 다 맞는 것도 아닐 테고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누가 총알을 맞을 것이냐 하는 겁니다. 그냥 우연히 운에 맡기면 된다? 도박 좋아한다면 목숨 한번 걸어도 좋겠군요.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내게는 총알이 얼마든지 있어요. 그리고 뒷주머니와 탁자 아래서 탄창을 꺼내 바 위에 올려놓았다. 하나, 둘, 셋. 어때요? 이 정도면 적어도 1개 소대는 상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까 쇳소리가 난 것을 듣고 짐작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이 산장은 모든 창과 문은 강철로 된 셔터가 내려져 있습니다. 이 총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은 밖에 나갈 수 없다는 뜻입니다. 알겠습니까? 대답은 없었다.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도 없었다. 그에 아랑곳하지 않고 바텐더는 계속 말했다.
여전히 딱딱하지만 정중한 목소리였다. 지금부터 간단한 지시를 내리겠습니다. 홀 중앙을 기준으로 이쪽으로 넘어오지 마십시오. 모두 그쪽 소파로 이동하세요. 여자들은 가운데 자리 잡고 남자들은 두 파트로 나누어 양쪽에 절반씩 앉으세요. 소파에 앉든 바닥에 앉든 또는 서 있든 마음대로 해도 되지만 지정된 곳을 벗어나지 마세요. 화장실에 가야 한다든지 급한 일 있으면 가만히 손을 두고 허락을 받으세요. 자, 빨리빨리 움직이세요. 총을 든 손으로 손짓을 하자 사람들은 느릿느릿 움직이기 시작했다. 남자와 여자가 각기 나뉘어 소파에 자리를 잡자 바텐더는 여자들 중에 섞여있던 웨이트리스를 불렀다. 두 명의 여자가 주춤주춤 다가왔다. 그들에게 커다란 바구니를 주며 말했다. 이제 이 아가씨가 바구니를 들고 갈 터이니 여러분의 소지품을 모두 안에 넣으세요. 지갑, 핸드폰, 열쇠, 돈, 펜, 신분증, 갖고 있는 건 모두 다 꺼내 놓으세요. 시계와 반지도 포함입니다. 하나라도 남아있으면 안 됩니다. 아, 가면은 벗지 마세요. 웨이트리스가 바구니를 들고 여자들과 남자들이 있는 곳으로 다가갔다. 사람들은 마지못한 동작으로 소지품을 바구니 안에 던져 넣었다. 특히 여자들은 더 망설였다. 바텐더가 그들을 보고 총을 흔들며 핸드백과 가방도 모두 다 넣으세요 하고 말하자 더 이상의 망설임 없이 앞을 지나가는 바구니에 소지품을 집어넣었다. 산장 2층에는 한 쌍의 남녀가 들어와 있었다. 그들은 손님이 다 도착하기도 전에 이미 남들의 눈을 피해 2층으로 올라왔다. 둘은 같이 온 파트너가 아니었고 얼굴을 알지도 못했다. 그럼에도 눈이 맞은 것은 뭔가 통하는 부분이 있었을 것이다. 같은 종류의 칵테일을 마셨고 같은 종류의 패션에 대해 이야기했다. 서로의 지위와 하는 일에 대해 묻고 대답했다. 서로의 몸을 원하는 사람은 나누는 모든 이야기가 에피타이저가 된다. 서로의 재료를 꺼내놓으며 맛을 보고 간을 맞추어야 정식을 할 때 맛있게 먹겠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이다. 두 사람이 총소리를 들은 건 서로에 대한 탐색을 끝내고 짙은 애무를 한창 할 때였다.
서로의 성기에 손을 대고 흥분을 키우던 둘의 손길이 멈췄다. 손뿐만 아니라 온몸이 굳어졌다. 무슨 소리예요? 글쎄, 총소리 같은데? 웬 총소리? 말도 안 된다는 듯 여자가 애써 가볍게 튕겼다. 설마 폭죽이나 뭐 그런 소리겠죠. 아, 그렇군. 남자도 밖의 소음에 대한 궁금증보다는 지금 하던 일이 더 급했다. 그는 여자의 옷을 서둘러 벗겨나갔다. 여기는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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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피터팬의 재촉에 남녀는 문을 나섰다. 그들이 문을 통과할 때 피터팬은 몇 걸음 뒤로 물러서며 계속 총을 겨누고 있었다. 두 사람은 손을 잡고 계단을 내려갔다. 분당에서 출마하여 두 번 연속 당선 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여당 의원 이규범. 그는 낮 동안에 지역구 행사를 한탕 뛰고 막 사무실로 들어선 참이었다. 총재나 당대표에겐 굽실거리지만 그 외 총리나 장관들에겐 큰소리 꽤나 치는 재선 의원이다 보니 가슴에 금배지가 날 때부터 달려 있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여겨졌다. 그가 공약으로 내걸었던 시립병원 신축공사의 축하연도 성황리에 끝났으니 곧 있을 총선에서도 의원직 유지는 따놓은 당상이라 할 수 있었다. 물론 그때까지 부지런히 지역을 누비며 발품을 팔아야 하겠지만. 그는 소파에 온몸을 맡긴 채 널브러져 있었는데 때마침 주머니에서 I love it, I love it 하는 방정맞은 소리가 들렸다. 대학생인 딸이 좀 젊어져야 한다며 세팅해둔 문자 알림이었다. 그는 당연히 젊은 사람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한다고 흔쾌히 받아들였다. 그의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 폴더를 열고 방금 배달된 문자를 확인했다. 약간의 취기 어린 눈에 액정화면에 글이 잘 안 들어왔다. 그는 안경을 쓰고 유심히 들여다보았다.
아빠, 여기 청계산 성주 오빠네 산장. 나쁜 사람들 총 쏘고 사람 죽었어. 무서워, 빨리 와. 그를 아빠라고 부르는 사람은 셋이나 되지만 이렇게 격식 없는 문자를 보낸 사람은 하나밖에 없다. 대학에 다니는 막내딸 윤정이다. 술에 취한 의원은 액정 화면을 물끄러미 내려다보았다. 글은 읽었고 독해도 했지만 뭔 소린지 당최 이해를 하기 어려웠는지 질긴 고기 씹듯 낱말 하나하나를 곱씹어보는 것이었다. 그럼에도 이 문자가 장난인지 실제인지 알 수가 없어 그대로 통화 버튼을 누르고 귀에 대었다. 신호가 가지 않고 다른 멘트가 흘러나왔다. 전원이 꺼져 있어 연결할 수 없습니다. 다음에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비서를 불렀다. 김 비서가 다가오자 휴대폰을 건네며 말했다. 이것 좀 봐라. 비서가 와서 입을 쩍 벌린 의원의 휴대폰을 받아들었다. 난해한 문제라도 푸는 양 독해에 열심이었다. 하지만 그 역시 문자 그대로의 뜻 외에 깊은 의미를 파악하는 데는 실패했다. 그는 글자 그대로 이해하기로 하고 입을 열었다. 윤정 아가씨가 보낸 겁니까? 거기에 써있지 않아? 화면의 맨 위에 막내딸이라고 쓰여있다. 내용을 보면 청계산에 있는 성주 오빠의 산장에 있는데 나쁜 사람이 총을 쏘고 사람이 죽었다는 거네요. 이 사람아, 그걸 내가 모르나? 아가씨가 장난 문자를 종종 보냅니까? 이런 식으로는 아니지. 통화는 해보셨습니까? 전원이 꺼져 있대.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런데 성주 오빠라면 제2그룹 셋째 아들 아닙니까? 그러고 보니 그런 것 같군. 기생오라비처럼 생겨갖고 외국을 제 집처럼 싸돌아다니는 놈이 조성주라고 했던 것 같구먼. 청계산에 별장이 있는 모양이죠? 맞아, 거기서 파티인지 뭔지 한다고 들었는데 그게 오늘이었나? 그러면 문자가 신빙성이 있어 보이는군요. 어찌된 일인지 알아봐야겠습니다. 그래. 이유범은 밀려오는 취기를 억누르기 위해 소파에 머리를 떨어뜨렸고 비서는 자신의 자리로 돌아갔다.